여기에 상호작용이 뜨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모든 헌터에 대한 힌트가 여기 다 적혀져 있어요. 어, 우리가 잡았던 모든 헌터에 대한 게 다 여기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은, 자, 일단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여기네요. 이곳이었네요. 마지막 헌터는 일곱 마리 헌터를 다 잡고 가야 되는 곳은 여기네요. 일단 창고 통제점으로 이동을 합니다.
Heavily armed hostiles guarding location nearby.
통제 지점에 와서 어, 바로 여기 건물이 있군요. 여기로 들어와서 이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 상호작용이 뜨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모든 헌터에 대한 힌트가 여기 다 적혀져 있어요. 어, 우리가 잡았던 모든 헌터에 대한 게 다 여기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뭔가 번쩍번쩍하죠? 그래서 불빛이 나오고요. 이 보라색 불빛을 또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는
Friendly control point nearby.
따라오게 되면 헌터가 짜잔
System disrupted.
하고 등, 이렇게 마지막 헌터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헌터는 네크로노스라고 되어 있네요.
System reactivated.
얘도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골, 어, 해골 문양이네. 요런 디자인이군요. 음, 아, 이번에도 뭔가 헌터가 이 눈구멍 위치랑 캐릭터 눈 위치랑 뭔가 미묘하게 안 맞아요. <laughs> 어, 조금 미묘하게 안 맞는 게 조금 어색하네요. 사진 한번 찍어주고. 친구야? 정면을 바라봐주지 않으려? 어, 이렇게 보니까 살짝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헌터 여덟 마리를 다 찾았고, 자, 여덟 마리 다 찾게 되면은 우리는 얻을 수 있는 보상이 하나 특별한 게 있습니다.
정착지에 오셔가지고 우리 테오파넬, 테오파넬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위로 올라가면 테오파넬 있잖아요. 위에 가기 전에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자, 모든 헌터, 여덟 개의 헌터에 대한 가면을, 어, 마스크를 모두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시게 되면은 애쉬 열쇠를 쓸 수 있어요. 애쉬 열쇠 쓸 수 있고, 이걸 먹게 되면은 헌츠맨이라고 해서 새로운 네임드 돌격소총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사냥꾼이 사냥감이 됩니다 라는 이름이 되고, 완벽한 광란이 달려있는 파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꽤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완벽한 광란이 달려있는 파마스. 광란 같은 경우는 이제 빈 탄창, 탄창을 재장전할 때 탄창 휴대 용량 여덟 발당 구 초 동안 발사 속도 삼 퍼센트 증가, 무기 데미지 삼 퍼센트 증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파마스가 우리가 대용량 탄창을 쓰게 될 경우 오십 발이잖아요. 그럼 여덟 발당 삼 퍼센트 증가니까 오십팔, 사십팔, 오십팔, 사십, 육십팔에 사십팔. 그러면 육삼십팔, 육삼십삼, 육삼십팔, 십팔 퍼센트만큼 무기 데미지가 증가하고, 어, 발사 속도가 증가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광란 같은 경우도, 어, 데미지 버프 형태의 효과로 꽤 괜찮죠. 얘도 잠깐만 나가서 사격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한 탄창을 비워줍니다. 그러면 재장전하면은 광란 버프가 띄워지고 발사 속도와 데미지가 높아지고요. 아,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광란이 갱신형이 아니네요. 아, 그냥 버, 그냥 일정 지속시간형 버프네요. 지속시간 동안 유지가 되는 형태네. 이러면은 탄창 용량을 좀 더 늘리는 형태로 빌드를 짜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요. 물론 극딜 형태까지 가려면은 어쩔 수 없긴 한데, 어, 프로비던스, 아, 프로비던스가 아니지. 피사로 이 셋이라든지 뭐 이런 걸 써가지고, 아, 피사로 삼 셋이구나. 피사로 삼 셋 같은 걸 써가지고 탄창 용량을 늘려서 데미지를 올리는 것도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어, 요런 친구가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